얼마 전에 그 흑해곡물 협정이 그 러시아가 종료를 하면서 이제 식물 인플레이션의 위기가 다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러시아 쪽에서는 그 흑해곡물 협정이 끝나기가 무섭게 그 5대 사항구를 포함해서 흑해에 있는 모든 배는 적으로 간주하겠다 하면서 굉장히 그 전 세계의 그 곡물난을 초래하고 있는 이런 상황인데요. 그래서 지금 영상 촬영하는 날짜 기준으로 국제 밀 선물 가격이 8%나 상승했습니다. 8% 상승은 최초예요. 그 전쟁 이후에 가장 많은 상승폭을 보여준 상승폭이라고 하거든요. 그러고 나서도 지금도 현재도 오르고 있습니다. 당분간 이 불안감은 올라갈 것 같은데 이쪽 곡물 관련주 중에 제가 딱 원픽으로 드릴 수 있는 대장주가 있습니다. 이 대장주는 과연 무엇일까요? 네, 안녕하세요. 야간특송의 불새입니다. 벌써 7월 달도 중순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번 달 지수는 물론 폭등이 나오고 있지만 사실 이게 지수가 상승이 나왔다는 게 모든 종목이 상승이 나온 게 아니거든요. 지금 최근에 시장에서 가장 핫하다고 하면 당연히 뭐 에코프로, 그리고 포스코 그룹주들, 이런 시가총액이 큰 대형 2차 전지주들의 상승으로 인해서 지수가 상승이 나왔지만 실질적으로 개별주들은 아무래도 상승보다는 하락하는 종목이 좀 더 많은 이런 온도차가 좀 극심한 시장입니다. 물론 뭐 다들 이런 생각 하실 거예요. 지금이라도 그 사야 되나? 예, 많이 올랐는데. 왜냐면 계속 가니까 그런 생각 들거든요. 하지만 분명히 아셔야 될 거는 시장은 매일 열리고요. 돌고 돕니다. 고점에 계속 올라가는 종목을 사는 습관을 고치지 못하면은 결국에는 고점에 물려서 이전에 수익이 있더라도 다 수익을 반납하는 것도 모자라서 손실로 바뀌게 될 거고요. 저점에서 사놓고 기다린다라는 거 정말 지루하고 힘든 일입니다. 하지만 내가 저점에서 잘 모멘텀 있는 종목을 사서 그 모았다면 이 상승이 나오기 시작할 때 그 상승분은 오로지 그 투자자의 몫으로 다 가져갈 수 있는 거예요. 이런 매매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런 관점에서 제가 2주 전에 6월 29일에 야간 특송 해드렸던 그 라온피플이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이 종목도 제가 추천을 드리고 나서 2거래일 만에 거의 10% 정도 상승이 나왔을 거예요. 근데 이제 10% 상승이 나오고 나서 다시 하락을 했죠. 하지만 지금 보면은 오히려 고점을 뚫고 거의 30%에 육박하는 수익률이 나왔거든요. 그러면 여러분들께 생각하실 때 만약에 5% 10% 먹고 수익 내고 팔았으면은 이거 더 올라가봤자 그거는 내 수익이 아닌 거예요. 근데 물론 올랐다가 다시 하락이 나왔지만 이 구간을 잘 버티신 분들은 30% 이상의 높은 수익률을 가져가실 수 있을 겁니다. 이런 식으로 그 저점에서 모멘텀을 안고 상승을 시작하고 그리고 길게 보면 볼수록 오래 볼수록 우상향할 수 있는 종목을 사시는 습관을 좀 기르시면 좋겠고요. 잘 모르시겠으면 제가 항상 드리고 있는 야간 특송 종목들 집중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오늘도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네, 먼저 퀴즈 드리겠습니다. 얼마 전에 그 흑해곡물 협정이 그 러시아가 종료를 하면서 이제 식물 인플레이션의 위기가 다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러시아 쪽에서는 그 흑해곡물 협정이 끝나기가 무섭게 그 5대 사항구를 포함해서 흑해에 있는 모든 배는 적으로 간주하겠다 하면서 굉장히 그 전 세계의 그 곡물난을 초래하고 있는 이런 상황인데요. 그래서 지금 영상 촬영하는 날짜 기준으로 국제 밀 선물 가격이 8%나 상승했습니다. 8% 상승은 최초예요. 그 전쟁 이후에 가장 많은 상승폭을 보여준 상승폭이라고 하거든요. 그러고 나서도 지금도 현재도 오르고 있습니다. 당분간 이 불안감은 올라갈 것 같은데 이쪽 곡물 관련주 중에 제가 딱 원픽으로 드릴 수 있는 대장주가 있습니다. 이 대장주는 과연 무엇일까요? 네, 저를 이 야간 특송뿐만 아니라 제가 매주 출연하고 있는 여의도 주식왕에서 보신 분들이라면 좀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정답은 누보라는 종목이에요. 누보. 자, 이 종목은 제가 야간 특송에서는 좀 처음 말씀드리는 것 같은데 사실 제가 이제 TV에서 나가서 말씀드릴 때 차트 먼저 보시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이 종목은 5월 초부터 제가 정말 많이 말씀드렸던 종목이에요. 그래서 실제로 관리해드리는 분들한테는 이 누보로 굉장히 큰 수익을 드리기도 했고, 지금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5월 달에 횡보하다가 이렇게 초급등이 나왔고요. 이때가 흑해곡물 협정이 체결이 됐을 때예요. 5월 때. 그러면 오히려 이 종목에는 악재여야 되는데 흑해곡물 협정이 체결이 되고 오히려 이 종목은 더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눌림목 구간을 쭉 두 달 정도 횡보를 하다가 최근에 다시 또 바닥권에서 거래량이 늘어나기 시작했어요. 자, 여러분들 흔히 뭐 세력이 있다 없다 이런 말 많이 하는데 사실 그런 거는 추측일 뿐이에요. 하지만 거래량은 거짓말을 하지 않거든요. 지금 주가 보시면은 자, 여기서 1차 상승 파동 나오고 2차 상승 파동 나오고 이때 거래량이 많이 실렸죠. 근데 만약에 이때 흔히 말하는 그 주체들이 나갔다면 주가는 이미 여기 바닥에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그렇지 않고 횡보를 하다가 오히려 최근에 또 다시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이때가 1파 상승이고 이때가 2파 상승이고 그리고 여기 3파 상승이 남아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뭐 사실 주가를 띄울 명분은 뻔하죠. 네, 국제 곡물 가격 폭등 불안감. 근데 사실 누보는 그 이슈만 있는 게 아니라 그 음식물 쓰레기 법안 관련주라고 해서 뉴욕에서 이제 음식물 쓰레기를 무조건 그 재생으로 활용을 해야 된다. 비료로 20%를 활용해야 된다라는 법안이 통과했는데 누보가 그 미국에 진출해 있는 음식물 비료 관련 유일한 수혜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쪽으로도 띄울 수 있을 것 같고, 어쨌든 확실한 건 이 주체, 거래량의 주체가 나가지 않았고 아직 3차 상승 파동이 남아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가가 마침 여기 올랐을 때 추천드렸으면 조금 비쌀 뻔했는데 자, 조정을 주네요. 그래서 2,700원 근처에 이 종목 관심을 가져보시고요. 일단 1차 목표가 3,500원을 설정을 해드릴 건데 이거는 거래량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만약에 여기서 거래량이 4천만 주를 돌파하는 거래량이 나온다면 제가 봤을 때 3,500원을 넘어서 4,000원까지도 돌파가 가능하지 않을까, 그 정도로 지금 자리가 괜찮은 종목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리스크 관리도 해야죠. 손절가는 2,400원 설정을 해드릴 테니까 손절가만 지켜주시고 이 종목 꾸준히 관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제가 누보를 말씀드린 김에 지금 현재 시간으로 요 국제 선물 가격 볼까요? 지금 요 미국 소맥이라고 있는 부분이 있죠. 이게 국제 밀 가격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네, 어제 8% 넘게 올랐는데 오늘도 지금 2% 넘게 상승이 나와주고 있고요. 중요한 게 이제 흑해곡물 협정이 파기가 되고 나서도 계속 눌림목이 나왔다가 상승이 나오고 있다는 점이 주목할 부분이지 않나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금리 인상 또 얘기 나오면 시장 불안감에 또 흔들릴 수도 있고요. 이런 여러 가지 이슈가 있으니까 항상 상승이 있으면 하락이 있고 하락이 있어야 상승이 있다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고 상승하는 종목을 쫓아타기보다는 하락하고 있는 좋은 종목을 내가 저점에 좀 분할 매수하시는 습관을 기르셨으면 좋겠습니다. 누보 앞으로 흐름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오늘도 좋은 종목 배송해 드렸고 앞으로도 좋은 종목을 배송 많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간특송의 불새 어드바이저였습니다.